영양실조의 아이들이 입원할 수 있는 마시시 지역의 유일한 병원을 찾는 길. 먹을 것만큼이나 의료진도 부족한 나라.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지 그럼 무슨.
선생님 뒤에 한 명만 더 탈게요. 발 올려놓으시고 좀.
어른들이 서로에게 총을 겨누는 동안 피폐해진 삶은 아이들을 벼랑 끝까지 내몰았습니다. 하루 한 끼도 먹지 못해 죽어가는 아이들. 한 달만 해도 수십 명의 아이들이 살기 위해 이 병원을 찾지만 약품은 고사하고 아이들을 살릴 수 있는 최소한의 처방인 영양제조차 턱없이 부족합니다.
영양실조 때문에 온몸이 부어가지고 저렇게 됐다고 해요.
먹을 수만 있었다면 이곳까지 오지 않았을 텐데.
Ils ont mis
그건 알았어. 못 먹어서 부었던 살이 쪼그라들면서 이렇게 피부가 벗겨진다고 합니다. 울음소리조차 내지 못하는 아이. 제발 이 아이가 버텨주기만을 바랍니다. 지금요, 그냥 오로지 영양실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영양만 공급해주고 때늦지 않게 이렇게 도움의 손길만 많이 오면 여기 있는 애들 다 살 수 있어요. 예, 얘 눈동자 봐요. 또렷또렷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잘 먹이고 보호해주면 딴 병이 있는 건 아니래요. 예. 이 아기는 어떻게 하면 좋으나.
아, 이 아이도 그러네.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돼야 할까요? 이 아이는 고작 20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엄마 얼마나 속이 상할까. 응? 아이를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는 엄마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을까요? 병원에 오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이를 안고 달려왔을 엄마. 이런 환자가 너무 많은데 의사분은 정말 적은 수로 얘네들을 다 돌보고 있고 의약품도 모자라고 어떡하면 좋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Mama, ule kama ameshanyonya ya kutosha, mnaweza patia maziwa. Bon, pour le problème, la mère avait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그래서 안 먹이는구나.
ce qui a fait, c'est que donc on est devant des cas de jumeaux qui sont nés il y a à peine 3 semaines et dont leur maman, après l'accouchement, a développé un abcès au niveau du sein qui a
아파서. 아휴, 내가 참 기가 막혀. 그러니까 엄마가 양쪽 젖 먹여준데 이렇게 아프니까 뭐 이 엄마 마음이 아프지 우리 마음이 아프겠어? 아휴, 진짜 미안해. 한쪽 젖이 아파 태어난 지 한 달 된 쌍둥이에게 젖 한번 물려보지 못했다는 엄마. 이 아이들을 살릴 수 있는 건 그저 한 컵의 우유입니다. 좀 생키면 주라. 진짜 얘네들은요, 우유만 먹이면 살아요. 우유는 좀 대주면 좋겠어. 예. 살으려고 태어났는데 젖이 없어서 죽으면 안 되잖아. 이거 좀 천천히 먹여. Slowly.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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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laughs> 현재 콩고의 5살 미만 아이들은 둘 중 한 명이 심각한 영양실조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생사의 갈림길에 놓인 아이들의 마지막 희망은 우유 한 컵. 작은 나눔으로 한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